향당편에 있는 일화지만은 그 공자라는 인간, 공자는 키가 뭐 최소한 2m 5는 나오거든요. 2m가 하여튼 확실하게 2m는 넘습니다. 거인이죠, 아주. 이 산동, 산동 따한이라는 말이 있지만은 또 집안이 그 아마도 이 숙량흘이라는 사람의 키는 안 나와 있습니다만은 엄청난 무사였던 것 같죠. 그리고 장사고 힘이 세기로 왜 그 성문이 이렇게 닫히는 내려오는 이 미닫이 스타일로 내려오는 건데 그걸 그 받쳐 올려 가지고 군대가 다 퇴각을 할 정도로 어마어마한 힘을 가진 장사였다고 그러거든요. 게다가 그 엄마가 이제 안씨란 말이에요. 안씨, 이 안씨라는 게 얼굴 안자잖아요. 이게 얼굴 안자라는 게 아마도 그 장례, 이제 옛날에도 얼굴 화장을 하잖아요. 사람 죽으면은 화장을 하게 되니까 그 화장을 하는 그 엄마, 그 집안의 여자죠. 그러니까 그 안씨네 가문이 그 권리 아마 그 곡부에 굉장한 장례 치르고 이런 계비들이죠. 그냥 완전히 그쪽의 달인들이에요. 그러니까 자연히 그 관혼상제의 이 예에 밝은 사람들이고, 우리가 말하는 공자의 그 가장 사랑하는 제자들 안회잖아요. 그게 그 엄마 집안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엄마에 대한 어떤 그 아련한 향수가 그 안회라는 그 제자를 쳐다볼 때 항상 있는 겁니다. 이 공자라는 사람이 그렇게 크면서도 무사로서 이 무로 굉장히 성공할 수 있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무로 가는 거를 거부한 거죠. 나중에 왜 쟤는 무사로서 성공할 수 있는 사람인데 저렇게 나약하게만 사냐? 특별한 거의 기술을 좀 익혀야 되지 않냐? 그러니까는 뭐를 할까? 뭐 자기가 한다면은 뭐를 할까? 그러면서 그 전차 몰이를 이렇게 전쟁에 나갈 때 전차를 하면 두 사람이 올라타거든요, 여기. 이렇게 하는 이제 이렇게 그런 거 있잖아요. 두 사람이 올라타고 여기 이제 사두마차가 전차 하나에 말이 네 마리가 있고 여기 사람이 둘 있는데 하나는 말몰이고 하나는 전투요원이란 말이야. 이 창 가지고 막 이렇게 막 뭐 이런 거 가지고 막 뭐 가지고 자르고 이런. 그리고 이제 이 뒤로 보병이 뭐 몇십 명이 따라가니까 이거 하나에 그 굉장히. 근데 이 공자가 여기서 자기는 말머리는 하겠다. 전투연을 <laughs> 안 하려는 거야. 그러니까 기질적으로 그걸 상당히 싫어했던 것 같아. 어? 싸우고 이러는 게 기질이 안 맞는 거야. 그러니까 이 사람이 굉장히 섬세한 사람이고 덩치는 그래도 굉장히 이 소위 말해서 요새 말로 이 문화한 사람이죠. 그래서 어려서부터 금슬 이 거문고의 명인이야. 아주 대명인이란 말이야. 그러니까는 옛날에 이 스승이라고 하는 거는 이 사자가 전부 악사거든요. 악사. 악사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논어에 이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그 악사들의 특징이 뭐죠? 대부분 신체적으로 장님이라는 거거든. 장님이니까는 오히려 더 그 음감이 발달했고, 그러나 사실 악사라고 공자가 아주 극히 존경하는데 사회적으로 보면 약사가 결코 그 높은 계급은 아니에요. 결코. 그런데 그런 사람들한테서 배우고 그들을 공경하고 길거리 지나가다가도 누가 노래를 잘 부르면은 반드시 따라가서 또 불러보라고. 그래서 자기가 꼭 악보도 정리하고 반드시 따라 불렀다는 거 아니에요. 그런 얘기가 쭉 나오고 논어야. 그러니까 논어에서 우리가 그런 얘기들이 뭐 한두 개가 아닌데 이 사람의 인간을 알 수 있는 것들이 한두 개 아닌데 이런 게 하나 있거든. 예를 들면 이 사람이 이제 노나라에서 조정에 나간단 말이에요. 조정에 아마 법무장관 정도 위치에 가는데 퇴조를 하는데, 퇴조 자기가 그 조정에 나갔다가 대개 조정에 나가는 게 아침에 나가거든요. 그래서 이 조정이라는 게 아침에 조회를 하기 때문에 아침 조차를 쓰는 거거든. 그래서 이 조정에 나가가지고 하는데 집에 불이 났다 이거야. 불이 이 앞에 그 마구간이 있는 쪽이 났거든. 그런데도 다친 사람 없냐? 그러고 불문마라고 그러거든. 말은 묻지 않으셨다. 일체적 관심이 보통 같으면 뭐 마구간에 불 났다고? 그럼 내 말 어떻게 됐어? 그 비싼 말이 어떻게 되니? 이렇게 할 텐데 그런 위상에서도 말에 대해서는 묻질 않으셨다. 그야말로 여기 이제 인이라고 하는 이 말의 의미가 이 사람의 삶에서, 이거 그냥 향당편에 있는 정확한 일화, 이런 거는 거짓이 없는, 지금 이 논어라는 거는 한 인간의 적나라한 로기온 자료치고는 이건 가장 아주 적나라한 자료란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재미난 게 뭐냐면은 30세 정도의 그 학단을 만들어서 제자를 배출을 해놓으면은 그 제자들을 이제 갖다 쓰려고 그런단 말이야, 그 군주들이. 그래가지고 물어봐요, 다들. 그래가지고 공자한테도 맹무백이라는 사람이 이제 물어요. 그럼 맹무백은 누구냐? 그거 여러분 뒤에 와서 사전을 찾으면 딱 나와요. 이 맹무백이가 물어봐요. 당신은 인간 평가를 인이라는 말을 가지고 하는 것 같은데, 당신의 거의 그 맛 수제자인 격인 자로, 유명했던 모양이에요. 그 자로가 굉장히 그 주먹도 세고 언변도 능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자로는 인합니까? 자기들이 이제 인하다 그러면 데려가 쓰려고, 이 사람이 인하라는 거를 가지고 굉장히 평가를 하니까, 그러니까 공자가 이렇게 머뭇거리면서 잘 모르겠다고 그래. 그러면서 또 물으니까 그때서 하는 말이, 그 사람은 내 제자지만 천승지국을 다스리라고 한다면은 재정적으로 아주 확실하게 그 나라를 다스려서 부강하게 만들 사람이다. 그러나 인한지는 모르겠다. 자로 정도에다가도 그렇게 자기가 인이라고 하는 걸 얘기를 하면서 이 정도 평가를 내린다는 거는 이게 상당히 리얼한 얘기거든. 구는 어떻습니까? 당신 제자 중에서 염구라고, 이 염구는 굉장히 그 외교 그리고 이 무슨 사무에 능한 탐나는 인간이거든요. 물론 염구에 대해서도 저 뒤에 가서 여러분 보시면은 거기에 다 해석이 돼 있습니다. 근데 염구에 대해서도 이 사람이 천실지읍, 대단한 거죠. 백승지가. 백승지가면 아까 말한 백승이라고 그러면은 말이 400마리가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한 패밀리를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대부죠, 대부. 그래서 이런 천실지읍이라든가 백승지가를 그 읍제로 맡겨도 완벽하게 해낼 겁니다. 아주 정치가로서는 최고의 내 제자 중에서 꼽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근데 인하다고요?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거는 잘 모르겠다. 인하단지는 잘 모르겠다. 그 다음에 적은 어떻습니까? 이게 공서화라고 그래서 적이라는 사람은 굉장히 그 외교 사절로 댕기고 이 예에 밝은 사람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개는 뭐 이 빈객 언어 뭐 하여튼 이런 조정에서 뭐 이렇게 일하고 이러는 거는 최고입니다.
그러나 인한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기라성 같은 자기들의 제자 베스트를 다 나열하면서 걔들을 이렇게 데려가려고 그러는데 인합니까? 그러니까 인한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공자의 그 사상 속에 인이라고 하는 거는 인간됨의 궁극적 범주예요. 그러니까 인한지는 내가 모르겠다. 그를 인하다고 말해? 아마 속으로 딱 한 사람이 있었을 거예요. 안회는 인하다고 <laughs> 생각을 했지, 이 사람이. 그런데 안회는 일찍 죽죠. 그리고 뭐 사실 일찍 죽은 것도 아닌데 한 40 정도에 죽었다고 보는데, 안회에 대한 그 사랑이라는 건 지극하죠. 근데 안회라는 인물은 정말 대단한 인물이거든요. 학문적으로도 월등하고 자기 앞에서 한 번도 자기를 거슬리는 말을 한 적이 없다. 그런데 걔가 돌아가고 나면은 항상 자기 반성이 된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안회와 이 공자가 인간적으로 사랑한 거는 안회와 자로란 말이야. 자로. 자로가 나중에 그 공회를 모시다가 이제 죽음을 당하는데 항아리에다가 잘라가지고 점여가지고 소금으로 이렇게 뭐라 그러냐, 그 소금으로 염장을 해서 보냈다거든. 그러니까 그거를 보고 나서는 며칠 동안 식사를 못했다고 그러는데, 그래서 공자 거기 지금도 곡부에 가면은 젓갈이 없어요. 그 음식에 젓갈이 없습니다, 거기는. 그러니까 오늘까지도 공자 집에서는 자로 때문에 이게 염장한 음식을 못 먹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재미난 얘기란 말이죠. 이게 공자에게 있어서 인이라고 하는 것이 엄청난 그런 궁극적인 범주예요. 그래서 재미난 게 많아요. 예를 들면 인이 불이 나면 여기 지금 인이라는 거에 대한 definition이 없단 말이야. 그런데 사람이면서 인하지 않다면은 몇 번이가? 3의 3. 예, 3-3이죠. 예, 그런데 사람이면서 인하지 않으면은 여기 예악이라는 거는 공자 사상에 있어 엄청나게 중요한 범주 아니야. 예악이라고 하는 게 학문이라는 거, 호학이라고 그럴 때 학에 해당되는 건 예악이거든, 전부가. 그런데 사람이면서 불이 나면은 예악을 마스터 한들 무슨 소용이냐 이거야. 어? 아주 적나라하게 얘기하는. 그 뭔 소용이냐? 뭔 소용이냐? 118페이지 보시면은 12에 22번이죠. 그 번지가 문인에 대해서 물어보거든요. 여기 문인이라는 게 많이, 많이 나와요. 근데 번지라는 애는 이제 말년에 공자가 귀로를 해서 노나라로 돌아와서 68세부터 73세까지 5년 동안 살 동안에 수레를 몰는 <laughs> 아주 그 앞에서 요놈이 앞에 가지고 그 수레를 몰아가면서 싹 뒤에 보면 공자가 앉아 있단 말하면 요만한 창구가 있는데 거기로 싹 들어보면서 오늘 있었던 일들 이런 걸 계속 물어봐요, 이놈이. 어? 꼬마가 이렇게 말도 잘 물으면서 막 또 뭐 엮고 그러니까 귀여워가지고 공자가 대답을 또 잘해줘. 그래서 그 번지와의 대화가 상당수가 많아요. 인에 대해서 물어. 그러니까는 인이라고 하는 건 딱 이렇게 말하거든. 애인이다. 여기 애라고 하는 거는 이게 이제 계속해서 이 신이라는 글자도 그렇고 이거지만 우리가 한문을 했는데 애라는 게 이때는 소위 말해서 러브라는 말은 없어요. 여기 애라고 하는 거는 인간에 대해서 느끼는 심오한 감정, 애. 사전을 봐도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고사전에 애라는 게 지금 이게 러브하고 전부가 이렇게 현대어의 서양 개념이랑 저인데 애라는 건 기본적으로 말은 묻지를 않았다. 사람에 대한 관심, 사람 다쳤느냐? 그러고 말은 안 물었다 이거야. 그러니까 그거는 뭐냐면은 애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아낀다. 그런 의미, 아낀다. 내가 이거를, 이 장갑을 사랑한다는 것도 이게 내가 아끼는 거야, 이게. 어? 아껴서. 어? 내가 이 장갑을 사랑한다 그러잖아. 그거 갖고 가지 마라. 그러니까, 이 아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인이라고 딱, 그러니까 이게 인이라는 게 뭡니까? 그거 물으니까 번지가 이렇게 물으니까 애인이라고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그 다음에 56페이지 그 6에 20을 보면은 번지가 인에 대해 또 묻거든. 56페이지를 보면은 6에 20에 그 번지가 또 문인 나오거든. 인에 대해서 물어. 그러니까 공자가 하시는 말씀이 인한 사람은 반드시 어려운 것을 먼저 하고 나서 자기가 득을 볼 수 있는 건 전부 뒤로 돌린다 이거야. 어려운 걸 먼저 한다. 인한 사람이죠. 대의를 위하여 그 상황에서 어려운 문제를 먼저 해결하고 자기 일은 뒤로 미룬다는 얘기예요. 쉽게 얘기해서. 내가 지금 이게 얘기를 하는 이유는 여기 이렇게 논어에서 이렇게 이런 걸 추적해 들어가다 보면은 인에 대한 얘기들이 쭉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근데 대답이 그 상황상 같은 사람한테도 인이 뭡니까 하면 애인 그랬다가 그 다음에 선난이 후회 막 바뀐다고, 이 공자의 대답이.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당나라 때 선의 공안집이라는 게 사실은 전부 논어의 복사판들이에요. 중국에서나 가나 이건 없거든. 그 갑자기 밑도 끝도 없이 딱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번지가 또 문이 인하니까 그러니까 선난이 후회했단 말이야. 그 다음에 안회가 그 안연편이 있잖아요. 안연편 제일 처음에 나오는 게 뭐야? 또 거기도 안연 문인했다. 안연이 인에 대해서 묻거든요. 인에 대해서 묻겠습니다. 그러니까 인이 무엇입니까? 그러니까 극기복례 위인이라고 하잖아요. 거기서는 자기를 극한다는 거는 자기의 이기적 욕망이라든가 이게 지금 아까 지난 시간에 이 다음에 얘기를 했지만은 사실은 그 인이라고 하는 것이 궁극적으로 군자의 퀄리티고 군자라는 건 사실 이게 사회적인 지도자란 말이야. 그러니까 정치인의 가장 급선무는 뭐냐면은 자기의 그 개인적인 욕망이라는 생각을 극복하고 여기 예라는 건 사회적인 상식을 말하는 거란 말이야. 사회적인 상식으로 돌아간다. 대통령이 자기 얘기를 하면 안 되죠. 이 예라고 하는 거는 사회적인 상식이라든가 사회적으로 모든 사람이 받아들일 수 있는 그 규범으로 돌아갈 때 극기복례가 곧 인을 실천하는 것이다. 인이라는 걸 한다로 해석해야 된다는 거예요. 적극적인 인이라는 거. 그러니까 이런 문제들이 한두 개가 아니란 말고 이게 지난번에 우리가 대장이라고 하는 대장궤에서 번개가 뭐죠? 하늘 위에서 번개가 치는 이 대장궤에서도 뭐라 하냐면 비례 분리라고 그랬잖아요. 예가 아니면은 밟질 않는다. 여기 이 책에 이렇게 보시면은 바로 이게 재밌잖아요. 논어와 이거를 바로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같이 볼 수가 있잖아요. 비례 분리라고 하는 게 여기 대장궤에 대상전의 언어로 나오지만은 이게 사실은 논어의 주요 개념이란 말이에요. 비례 분리라고 하는 게. 그러니까는 결국은 대통령이 어떤 메시지를 발할 적에는 예로 돌아가야 한다는 것은 그러한 어떤 이 사회적인 컨센서스의 합치되는 그것이 예라는 거예요. 그것이 예라는 거예요. 그런데 봐. 또 여기 167페이지에 자장은 여기 말년에 또 굉장히 발랄한 좋은 제자인데 이 자장이라고 하는 친구가 공자에게 인을 물어요. 문인 나온단 말이야. 자장한테는 내가 말하는 다섯 가지를 천하에 펼쳐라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은 위인, 그건 인을 실천하는 것이다. 공, 그 다음에 관, 그 다음에 신, 민, 해. 이 다섯 가지 덕을 천하에 펼치면은 그걸 인이라 할 수 있다. 인을 실천하는 것이라 말할 수 있다. 그 얘기한단 말이에요. 공이라고 하는 거는 gravity, 용서, 아주 진지한 거고 무게가 있는 거죠. 관이라는 건 뭐야? generosity, generosity 한 거야. 신이라고 하는 거는 이건 sincerity, 아주 authenticity라는 이런 표현을 쓰는데, 그 다음에 민이라는 건 agility, 아주 민첩함이죠. earnestness. 해는 이게 뭐야? 혜택을 주는 거예요. 이건 일종의 sympathy라고 말해도 되는 거예요. 이건 이런 덕성을 하는 것이 인이다. 그 인이라는 거 한마디로 말해서 인이 뭐냐? 이게 대답이 없어요. 공자가. 공자의 핵심적인 사상이 인인데, 인이라는 건 인간을 바라보는 궁극적인 범주고, 그리고 그 궁극적인 범주는 반드시 결국 인간의 정치라는 건 반드시 인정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인한 정치가 돼야 되는 거예요. 불인한 정치가 되면 나라가 망하는 거예요. 그 방무도한 거예요, 그거는. 그러니까는 이 인정을 어떻게 우리가 실천하느냐 하는 것이 공자 사상의 핵심인데, 인이라고 하는 게 이렇게 많은 얘기를 하지만 이렇게 덕목도 나열도 했고 어떤 때는 극기복례라고 그러기도 하고 어떤 때는 또 뭐 애인이라고 그러고 하고 쭉 그냥 상황 상황에서 선문답을 던진단 말이야. 그러나 그 핵심이 있어요. 그 핵심이. 151페이지에 15, 23 보면은 자공이 물어요. 이 자공이라는 사람은 그야말로 공자는 자공의 품에서 죽었으니까요. 죽었을 적에. 그러니까 아, 난 자공과 같은 제자만 하나 있으면 내가 정말 진짜 행복하게 살 텐데. 이 자공은 대단합니다. 자공이. 공자가 죽었을 때도 시묘살이를 6년이나 했어요. 거기에 그 자공의 움막이 있거든요, 거기에. 그리고 자공은 돈을 잘 벌어요. 돈을 잘 벌고 이게 뭐냐면 재테크의 도사예요. 재테크의 도사. 그래서 당대의 거부예요, 거부. 그런데 그렇게 공자를 모시고 살았거든. 그래가지고 공자가 죽은 다음에도 자공이 가서 전부 돈을 앵기면서 공자 기념사업회를 <laughs> 만들고 거기서 하는 거지. 그러니까 자공만 가면 돈을 좀 받을까? 그러려면 어떻게 해요? 공자를 찬양해야죠. <laughs> 그러니까 자공이 가기만 하면 군주들이 다 뜰 밑으로 내려와서 같은 급으로 도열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자공이라는 사람이 상당히 정말 위대한 건데, 그리고 인간이 그렇게 위대해요. 뭐냐면 자공이라는 사람은 이 워낙 그 거물이기 때문에 그 자공의 제자들이, 아, 선생님, 선생님, 공자가 돌아가신 후의 얘기지만은 사실 선생님이 우리 큰 선생님, 공자 선생님보다 사실 선생님이 더 위대하지 않으십니까? 이렇게 한번 어떤 놈이 얘기했다가 작살이 났어, 그놈이. 야, 임마, 내 앞에서 그따위 소리를 어디다가 그따위 소리를 하는 거냐? 그러면서 쫙 구라를 푸는데 현란한 구라를 딱. 응? 나는 그냥 담장에서 이렇게 보일까 말까, 내가 사는 집은 이 보일까 말까 하는 정도의, 그래서 이렇게 들여다보면 아주 근사한 것 같고 막 삐까번쩍한 것 같은데, 우리 선생님의 집은 담이 그냥 10길 그냥 높아가지고 속이 아무것도 보이질 않아. 그러려면은 대문으로 들어가서 정식으로 봐야 되는 집인데 거기 들어가는 새끼는 아무도 없다. 그리고 이 새끼야, 나를 공자보다 더 위대하다고 이 망할 놈의 새끼 하면서 그냥. 하여튼 이 자공은 의리가 있고 돈도 있고 학식 뛰어나고 인격도, 그리고 또 후배들을 다 걷어가지고, 그러면서 또 하여튼 증권을 잘하는지 뭐라는지 하여튼 이 물류의 도사예요. 물류. 하여튼 이런 게 자공인데, 자공이 딱 한마디, 제가 평생을 가슴에 두고 행해야 되는 일이 있습니까? 그거 한마디만 저한테 가르쳐 주십시오. 아마 최말기에 얘기일 것 같은데, 거기에 이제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공자가. 이게 사실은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내가 이거 해드려야 되는데, 여기서 이 중요한 건 뭐냐면 서호 그러거든요. 한마디로 네가 평생 종신토록 행해야 될 게 있다 그러면 나는 말하노라, 그것이 서로다 그러거든요. 이 서라는 거는 이게 뭐냐면, 우리가 용서라는 말을 할 때 이 서자를 쓰지만은 여심이란 말이야. 이 마음이 저 사람과 내 마음이 같아질 때 용서가 되는 거 아니야. 서가 되는 거 아니야. 이게 용서 꼭 그것뿐만 아니라 서라는 거야. 근데 이 서를 해설한 말이 또 있어. 그 다음에 공자가 서라 그러면 네가 잘 이해가 못할 테니까 이 서가 무엇이냐 하면서 기소, 불욕, 물시여인이다. 네가 자기가 원하지 않는 바를, 자기가 원하지 않는 바를 남에게 베풀지 마라, 이거거든요. 근데 이게 뭐에 그렇게 지금 이게 서양 철학을 공부하고 기독교적인 가치관에 빠진 사람들은 이게 뭔 얘기냐. 기독교는 뭐냐면 네가 좋아하는 게 있으면 그 사랑을 베풀어라. 이게 기독교적인 사유란 말이에요. 근데 공자의 사상이라는 거는 인의 핵심은 서라고 해놓고 이 서의 궁극적인 의미가 뭐냐? 네가 원하지 않는 것을 남에게 베풀지 마라. 그러니까 오늘날 이 불인한 사회는 자기가 원한다고 다 이 새끼들 따라와라. 이게 뭐 제국주의적인 아주 근사한 것 같지만 이 아가페로부터 모든 기독교적인 사랑이고 서양 사람이 말하는 러브가 사실은 이게 뭐냐면 자기가 원하는 바를 열심히 타인에게 베풀어라. 그러니까 바이든하고 기시다하고 열심히 한국 민중에게 베풀어라. 핵폐수도 베풀어라. 이거 자기들을 없애면 좋으니까. 그거 원하는 거잖아요. 어? 그 원하는 거를 타인에게도 다 베풀어라. 그러니까 이게 소위 말해서 왜 이런 평범한 말인 것 같은 것이 이게 인인가? 인의 핵심이란 그렇게 심플한 거야. 네가 원하지 않는 것을 남에게 베풀지 마라. 그것만 안 하면은 이 세계는 인한 세상이 된다 이거예요. 오늘날 여당이나 권력을 잡고 있는 사람들이 배워야 할 것은 인이라 이거예요. 불인한 거야. 불인한 게 뭐냐면은 겉으로 보면 좋은 일을 하는 거야. 불인한 게 다 좋은 일을 하는 사람들이 불인한 거라니까. 자선단체 만들고 뭐 사회를 위해서 자기들이 해줘야 할 게 많다고 그러면서 열심히 하는데 그게 이 나라를 망치고 있는 거예요. 그 아주 평범한 이런 진리를 논어는 말하고 있고, 이건 정말 여러분들 다시 한번 이거를 알아야 돼요. 어? 왜 지금 논어인가? 왜 우리는 이러한 평범한 진리 속에 이 서양의 파르메니데스로부터 내려오는 모든 피타고라스, 파르메니데스, 플라톤을 통해서 내려오는 모든 존재론이 이 한 권의 평범한 네가 원하지 않는 것은 남에게 베풀지 마라.
이게 공자 사상의 전부라고. 그러니까 이게 겉으로 보면 간단한 잠언집처럼 보이지만 이 내면에는 엄청난 엄청난 미스테리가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걸 알려면은 이 시대, 공자가 산 시대를 알아야 되고 공자의 인생을 알아야 되고 공자가 만난 사람들을 다 알아야 돼요. 그리고 공부 하나도 안 하고 그저 그냥 피상적으로 논어를 읽었다 그러는데, 우리가 주역과 논어를 그런 시각에서 같이 볼 때 비로소 우리 민족은 나는 구원의 길이 열린다. 아무리 지금 불인한 사회고 이런 것이 통하지 않은 사회지만은 우리는 정말 인한 인간이 돼야 되고 인한 세계를 만들어야겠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책을 강력하게 추천하는 거고, 이거를 당분간 좀 강의를 해드리려고 그래요. 근데 사라는 얘기는 안 해. 이게 경전이니까 바이블이 집에 없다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거죠. 바이블이 집에 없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우리의 바이블. 하여튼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